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우리 오늘 여러분 엔지 발음을 공부할 거예요. 이 엔지 발음 모르시는 분들 저랑 함께 하면은 엔지 꽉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 봅니다. 여러분, 이 N은 니은 발음이고 G는 기역 발음이죠. 이 니은과 기역이 합쳐지면은 왠지 미음처럼 발음이 납니다. 이 미음이 막 돌아가요. 막 돌아가면은 동그라미, 동그랗게 바뀌죠. 그래서 엔지 발음은 이 발음이에요. 그 로봇가 이렇게 움직이죠. 엔지 발음은 잉 발음이 난다. 요거만 기억하면 돼요. 그럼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앞에 공부한 엔케이 발음이랑 비슷하지만 엔케이 발음은 응크 요런 발음이 나고 엔지 발음은 잉 요런 발음이 나요. 자, 요거 잘 기억하면서 여섯 가지 단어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K는 크 발음이죠. K는 크. 요 발음이에요. I는 이 발음. 이제 이런 거 너무 지겨워. 이 재미도 없어. 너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기초에 튼튼한 영어를 해야 됩니다. 엔지 발음은 잉인데 얘는 보통 으, 으 이런 발음이 아니라 이 아래 받침 소리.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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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발음. 아래 받침이에요. 그래서 읽으면 king. 한 번 더. king. 바로 왕관을 쓴 내가 왕이로소이다. 왕이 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I'm a king. 나는 왕이다. I'm a king. Follow, follow me everybody. I'm a king. 왕관. 좋아요. 왕입니다. 왕. 자, 다음 갑니다. S는 S, O는 어와 아의 중간 발음이에요. 여기서는 제가 어에 가까운 발음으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O 발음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O로 표기하는 걸 정말 중요해요. 정말 많이 쓰죠. O 발음으로 많이 표기해요. 하지만 영어는 O가 완벽한 O 발음이 나지 않는다. 어와 아의 중간 발음이 나지만 때에 따라서는 어에 가까운 발음, 때에 따라서는 아에 가까운 발음도 난다. 같이 기억하고 엔지는 음, 근데 이게 항상 밑으로 내려가죠. 요, 요거를 제가 이렇게 써놓으면은 많은 분들이 그냥 성, 성, 아, 성님 식사는 하셨슈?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얘가 좀 강세가 앞에 있다 보니까 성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성, 그래서 마치 한국말로 song에 좀 가깝죠. song에. 한 번 더 갑니다. Song. 바로 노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혹시 singer-songwriter 이런 단어 들어봤나요? 그래서 sing a song. 그래서 sing a song 하면은 노래를 부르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song 하면은 노래입니다. 노래. 예전에 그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죠. 막 이러죠. 그래서 샹송 샹송. 여러분 혹시 샹송 들어봤어요? 그 약간 요런 느낌. 노래입니다. 자, 좋아요. 우리 엔지 발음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엔지. 다음 단어는 요겁니다. B는, 이 B가 조금 흐리죠? 조금 더 진하게 가야 돼요. B는 B, R은 R 발음. R 이렇게. I는 E 발음이. 엔지는 음 아래로 내려가죠. 그래서 읽으면 bring, bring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거 여러분, 이거 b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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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ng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R 발음, 이 다리에 R 된 사람을 보면서 R 뱄어? 다리 R 뱄어? 이런 스타일로 한 번 더 갑니다. Bring. 좋아요. 이 bring 하면은 뭔가를 가져오다라는 뜻이에요. 아, 형씨! 돈 가져와. 돈이 여기로 오죠? You bring me money. You bring me money. 너 가져와 나 돈. 나한테 돈 가져오란 소리입니다. You bring me love. 뭐 이렇게도 갈 수가 있네요. 자, 여러분 잘 따라하고 있죠? 엔지 발음은 잉 발음입니다. 잉, 잉, 잉. 다음 갈게요. H 발음은 A는 에, 엔지 발음이니까 잉, 얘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읽으면 hang, hang, 무언가를 걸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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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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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바로 hang이에요. 어휴, 목이 아파요. 자, 그래서 이 hang은 여러분 어느 때 많이 듣냐면은 혹시 옷가게에 가면은 행거라는 뜻 들어봤나요? 행거. 그래서 이 행거에서 이 hang이 걸다라는 뜻으로 이러한 옷걸이들을 우리는 행거라고 하죠.
이 행거 하니까 갑자기 손을 헹구고 싶어요. 너 손 헹궈? 안 헹궈? 뭐 요런 재미도 깨알 재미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Hang. 그렇죠. 다음 나오는 거 갑니다. S는 S, P는 P, R은 R, I는 E, NG는 음, 밑으로 내려가죠. 읽으면 spring, spring. 이제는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은 으, 으, 으 발음 내시면 안 돼요. 잘 듣고 여러분 따라야 됩니다. Spring, spring. 보통 이 spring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통통 튀는 거. Spring. 용수철. 우유. 용수철. 하지만 영어에서는 용수철이라는 뜻도 있지만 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 봄을 의미할 때는 spring을 씁니다. 그래서 읽어볼게요. Spring. 봄이란 뜻이에요. 물론 이게 옹달샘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hot spring 하면은 뜨거운 옹달샘, 온천이란 뜻도 됩니다. 자, 다음 갑니다. 자, 요거 조금 어렵지만 여러분 저랑 하면은 읽을 수 있어요. M은 음, 오알 발음, 에이알, 이알, 아이알, 오알, 유알 이 발음은 R control sound로서 이 오알 발음은 이 입술 모양으로 R, R 이 발음을 한다. 여러분 너무 많이 공부해서 이제는 지겹습니다. 오알 발음은 R, 그래서 R 읽으면 more, more 이렇게 되죠. 이거 뭐 아니에요? More. 아, 도대체 뭘 달라고 뭘 찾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자, 갑시다. More. N은 니은 발음, I는 E, 엔지는 음 밑으로 내려가니까 morning. 이거 morning, good morning 이렇게 하면 안 돼요. R 발음 살아있어요. Morning, morning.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들어봤죠? 그리고 그 어디죠? 그 어떤 햄버거집 가면은 무슨 morning이라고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Mac morning 이렇게 쓸 수 있는 아침이라는 뜻이 morning이에요. 자, 좋아요. 여기까지 저랑 같이 한번 다 해봤습니다. Good morning 할 수 있는 아침. 저를 보시고 여러분 단어를 외우면서 한번 읽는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읽기부터 바로 할게요. 자, 얘 읽으면 hang, 걸다란 뜻이죠. 얘는 king, 왕이란 뜻입니다. 얘는 spring, 봄이란 뜻이고, 얘는 song, 노래란 뜻이죠. Bring, 가져오다. Morning, 아침이란 뜻이에요. 자, 여러분, 저, 제가 하는 영어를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 들려도 괜찮아요. I'm a king. I will hang a shirt on the wall. I like to sing a song. 노래 한 곡만 부르는 겁니다. I like to sing songs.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I like spring. I like to see cherry blossoms in spring. 그래서 cherry blossoms 하면은 벚꽃이란 뜻이에요. 좋아요. Can you bring me money? 돈 가져오란 뜻이죠. Good morning. I don't eat breakfast in the morning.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여러분 듣기입니다. 듣기. 듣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이 뜻이 뭔지 굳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 있는 단어들은 여러분 반드시 외우고 이거 읽는 방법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요거 단어 외우는 연습하고 읽는 연습까지 하고 이번 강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좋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읽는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한번 읽어보시죠. 얘 읽으면 hang, 엔지는 ing 발음이 납니다. 얘는 spring, 얘는 song, 그리고 king, morning, bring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저를 보시죠. 저를 집중을 하시고 이제는 단어 한번 읽는 거예요. 가져오다, bring, 봄, spring, 노래, song, 왕, king. 다음은 무언가를 걸다, hang. 그리고 마지막은, 마지막이 뭐였죠? 아, 그러네요. 아침, morning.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읽는 거 저랑 하니까 어렵지 않죠? 하지만 여기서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 king. 나는 입니다. 왕이란 뜻이요. 내가 왕이로소이다. I'm a king. 내가 그 왕이다. I'm the king. You have to listen to me. I'm the king of the world. 그냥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거니까 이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몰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듣고, 아, 프랭크 쌤이 그냥 영어 하네. 듣기만 하면 돼요. I'm the king. 이해가시죠? 내가 그 왕이다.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왕이다. I'm the king. I'm a king of the world. 이렇게도 갈 수가 있는 거죠. I like spring. 읽어볼게요. I like spring.
이 like의 뜻은 좋아하다라는 뜻이에요. Do you like me? 너 나 좋아해? 라는 뜻이죠. I like spring. What season do you like? I like spring. 띵, 띵, 띵. 요 spring은 아니에요. I like to sing songs. I like to sing songs. 좋아한다, 노래 부른다, 노래들을. 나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 노래들을 여러 개를 부르는 걸 좋아하니까 songs라고 했어요. Do you know this song? 그래서 do you know this song 하면은 do you know? Know의 의미는 K N O W에서 여기선 K는 소리가 나지 않죠. 그래서 알다라는 뜻이에요. 너 이 노래 알아? Do you know this song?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일단 듣기만 하면 돼요. 이걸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강의는 읽기 강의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 읽고 여기 있는 단어 여섯 개 외우고 그 다음에 그냥 프랭크쌤이 말하는 영어가 어느 정도 들리는지만 그냥 듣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잘 따라하고 있죠, 여러분? 자, Can you bring me coffee? 라고 했어요. 그래서 Can you bring me coffee? 라고 하면은 이 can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뭐뭐 할 수 있나요? 부탁의 의미예요. 당신 가져와 나에게 coffee 라는 뜻이에요. Can you bring me coffee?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Can you bring me coffee? 잘했어요. Can you bring me money? 이런 식으로. Can you bring me the menu? 메뉴판이라는 뜻이죠. Can you bring me a nice dinner? 멋진 저녁 가져와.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Why? Because I'm a king. What season do you like? I like spring. Do you want sing a song with me? No! I don't like sing a song with you. 너랑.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좋아요, 여러분. 잘 좀 들리나요?
단어 공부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죠. 이런 식으로 영어는 여러분 저랑 함께 재미있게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오늘 공부한 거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여러분 잘 영어 읽고 여섯 가지 단어 어디 어디에 걸다 hang. I will hang my shirt up on the wall. 뭐 이런 식으로 I will hang my shirt up. 내 셔츠를 걸을 거다. On the wall. 벽 위에. 이거를 굳이 여러분 지금부터 막 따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이게 이런 게 있다. 하지만 이 hang은 이런 뜻이 있다. 걸다라는 뜻이다. 요거 요. 그래서 hang up을 많이 써요. 걸어 올리니까 hang up. 이게 걸다라는 뜻이에요. 목이 아프네요. 그래서 I will hang a shirt up. I will hang a skirt up. 이런 식으로 쓰면은 스커트, 치마를 걸다, 셔츠를 걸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정말 체계적으로 K 발음, 뭐 이중자음, 단모음, 장모음, 뭐 이런 발음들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그리고 이 발음을 바탕으로 내가 영어 단어를 조금 더 확실하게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에 오시면은 모든 게 다 있어요. 영어 읽기부터 해가지고 단어장, 그리고 기초 영어, 문법 이런 거를 정말 체계적으로 여러분 유튜브 찾아다니지 않고 한 곳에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도 보면은 프리미어 서비스가 있어요. 광고 없이 볼 수 있죠. 얼마나 편리합니까? 돈을 조금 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프랭크쌤 영어도 찾아다니지 않고 모든 영어 강의를 제가 체계적으로 만든 거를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기 아래 버튼 여기를 꾹 클릭하거나 눌러주시면은 저희 홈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는 다음 강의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